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메탈 슬러그 3입니다. 이거 스팀 메탈 슬러그고요. 역시 역해가 정석이다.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. 빨리 개딱지. 오늘 간장게장, 간장게장. 나이스. 오요요요요. 원래 위로 가야지 정석이죠. 아! 내가 또 옛날에
어? 안녕하세요. 어? <laughs>
메탈슬러그 방송을 많이 봤지. 가자. 아! 죽여! 아! 밀렸어. 어이? 용? <laughs> 이거 좀 먹어라지.
아니, 아!
아이! 내 거 뭐야? 아, 뭐야? 왜 너무, <laughs> 왜 너 같아요?
달려요!
하나 더 나왔다.
어, 여기 있네.
알라라라라. 오요요요. 오.
어, 뭐야?
오.
S키 누르니까 나오는데?
뭐야?
<laughs>
아, 이거 총이랑 점프키 같이, 아!
아!
내 거! 알았어? 어어어.
No no no. 오!
어어어.
오! 어?
어!
아니.
어! 어! 티티티티. 빨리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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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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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니가 먹어요!
내 거. <laughs>
<laughs> 아, 내 거예요, 그거.
내 거. <laughs>
아, 내 거예요.
둘 다 역행이니까 누가 죽었는지 모르겠어.
아!
아, 뭐야.
아, 우리 술탄, 술탄. 술탄 거의 다 죽었어. 얘 연기난다. 얘 연기난다. 연기난다. 술탄, 술탄. 나이스!
나이스.
이거 그 맵. 좀비 맵. 아! 가자, 가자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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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아, 뭐 하세요? <laughs> 빨리 오세요.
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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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! 이걸 맞네.
아!
아!
나이스!
<laughs>
아! 입냄새 알지? 너 입냄새로 죽여줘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아! 아! 죽었누. <laughs>
아, 죽었누! 죽여! 죽여!
어!
오요요요, 뭔데 저거?
나한테만 떨어져. 아사랄?
오!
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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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! <laughs>
야! 야! 야!
한 명 위에 있고, 한 명은 벽 보세요, 벽.
야, 야, 야,
아, 너가 벽 보서. 아,
야! 야! 어!
올라가서 수탄 던질 수 있네?
야! 짜스!
아!
짜스!
아!
짜스! 짜스! 어!
언제 뒤져?
아! 오?
아하!
안 죽었네?
오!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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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것 같아. 팔뚝 알맹였어요. 오, 이런 맵도 있어. 오, 뭐야, 쟤.
맞지, 맞지. 태양.
뭐야, 태양이야? 태양같이 안 생겼는데?
그러게.
웅야!
<laughs>
웅야!
퀄리티 뭐, 날라오는데?
오요요, 아!
오! 무빙? 무빙?
내 거? 오요요.
어!
아! 오요요요요요요.
어! 돈 나온다.
아! 뭐야, 너 잭팟이야, 왜?
<laughs> 개꿀맛.
왜 너 죽이잖아.
<laughs> 야, 먹어!
뭐야?
일부러 죽을게.
냠냠냠냠냠.
<laughs>
냠냠냠. 아, 힘들어.
언제 죽어?
아, 힘들어. 지금이 딜타임이다.
둘, 셋! 지금. 셋! 아, 아니.
뭐야? 아, 이게 죽어?
하나, 둘,
야!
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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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셋, 셋, 아!
셋! 셋! <laughs> 어! 어!
셋! 나이스.
얘 풀었다.
미친나벼.
뭐야, 쟤?
람보 나왔다.
아, 딸근!
뭐야?
<laughs>
<laughs> 뭐야?
숨겨왔던 나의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.
딸근! 내 거! H!
아, 아, 씨.
아!
아.
내 거, 내 거! 내놔, 이, 안 돼!
빨개졌다.
좋아.
가자, 가자, 가자. 나 탈래. 아이. 깐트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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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깐트롤. 아!
아.
왜 아니?
음.
예, 저 빤스 뭐야? 잘 가시고. 날라가요.
뭐?
오, 뭐야? 아, 여기까지 오는 거 처음이다. 돈이 없어서. 우리에겐 무한 코인이다이. 무한 코인이다이. 야, 이렇게 얘 맷집 왜 이렇게 써?
아, 손가락 아파.
뭐야? 수류탄이 안 나가.
저거 다시 타! 어, 못해.
아, 수류탄이 안 나가. 왜 이래? 나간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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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.
컴플리트. 와, 끝났다.
아.
환불해야지.
와, 양심 없네. 난 환불 안 할 건데. 와.
쿨하지. 진짜 하겠니? 방송을 몰라, 이거.
음.